안녕하세요, 이장부입니다. 오늘은 전지가위 없이 이 톱 하나로 깔끔하게 30분 이내에 이 나무를 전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시죠. 맨 처음에 이렇게 나무가 있으면 이렇게 밑으로 쳐져 있는 애들이 있어요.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어차피 나중에도 다 없어야 될 애들이거든요. 얘네들은 얘네들 성장을 방해할 뿐이기 때문에 먼저 얘네들부터 제거를 해줍니다. 이것도 과감하게 날려줘요.
오!
아이고, <laughs> 날려줘요. 요것도 날려줍니다.
우와.
이렇게. 요것도 이렇게 나무 속이 빡빡하게 우거져 있잖아요. 여기가 이렇게 우거져 있는 나무 애들을 이렇게 날려줘야 돼요. 속에 이 부엽질이 쌓이면서 나무가 썩어요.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되지 않게, 그래서 이 나뭇잎들이 쌓이지 않게 잘라줍니다. 얘 나무가 있고 얘가 있잖아요. 이 뒤에 있는 나무를 잘라줍니다. 얘하고요. 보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일단 환하게 만들어줘야 돼요. 지금 요것도 잘라줬어요. 여기도 차근차근 가지를 잘라주면 돼요. 키를 키울 거니까. 얘도 없어야 될 나무고, 얘도 없어야 될 나무고, 얘도 없어야 될 나무, 얘도, 얘도 다 없어야 됩니다. 보시죠. 얘도 없어야 돼요. 얘도. 얘 자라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얘도 굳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.
됐습니다. 어떻습니까? 아까보다는 여러분 어떠세요? 아까보다 훨씬 소나무가 시원해 보이죠? 이제 내년에 되면 얘네들이 이 굵기가 굉장히 굵어집니다. 그동안 얘네들 때문에 못 자라가지고 이렇게 목대가 갔는데 나중 되면 이제 굉장히 두꺼워져요. 내년 되면은. 시원하게 잘랐습니다. 어떻습니까? 감사합니다.